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<laughs> 살이요? 야위었죠.
네.
장사도 잘 안 되고 그냥 사업도 잘 안 되고. <laughs> 배우 생활을 하다 보면 이게 쉬는 때가 있잖아요. 쉴 때가. 쉴 때가 있는데 그걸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이제 오신 손님들이랑 얘기하게 되고 그렇게 돼서 그런 거 한번 되게 해보고 싶어서 그 월급 날짜가 다가올 때가 제일 부담스럽잖아요. 그, 그 날이 되면 이십 일서부터는 술도 잘 들어가고 마음이 좀 이렇게 싱숭생숭하고 그래요. 그래서 부담이 되게 많이 가죠, 솔직히. 시급이 올라가는 거는 좀 되게 부담스러울 것 같아요. 일하는 친구를 한 명을 예를 들어서 줄여서 하다 보면 그 친구들이 너무 힘들어서 그 친구들이 너무 버텨나기가 힘들 거 아니에요. 현 상태는 뭐 이렇게 안 좋을 수가 있는데 지나다 보면 이렇게 시급이 올라가면 소득이 쌓이고 그만큼 지출이 많아지게 되거든요. 그렇게 되다 보면 우리 사업주님들의 매상도 팍팍 올라가고 그런 거 아닌가요? 고용하고 있는 인원이 삼십 명 미만이었을 때 나라에서 십삼만 원씩 지원을 해준다는 거는 알고 있는데 이걸 어떻게 신청하고 내가 과연 그게 아, 혜택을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되는지 안 되는지는 그거는 잘 모르고 있어요.
월보수 백구십만 원 미만, 삼십 인 미만 사업장에 월 십삼만 원까지 지원해드리고요. 사 대 보험 지원까지 확대된다고 합니다.
만약 근데 그렇게만 되면 정말 좋은 거 아닙니까? 지금 힘들다고 해서 좀 그러지 마시고 힘내서 더 사업 번창할 때까지 꼭 힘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근데 저는 잘 되리라 믿어요. 사업주와 근로자가 모두가 상생하는 일자리 안정자금 지금 신청하세요. 나가나요? 자막이? 제 밑으로? 막 이렇게?
네, 밑으로 자막.
<laughs> 그래요? 알겠습니다. 아, 좋은 거네요. 근데 그걸 모르고 있으면 신청을 못 하잖아요. 요번 기회에 저로 인해서 이렇게 우리 사업자님들이 잘 아셨으면 좋겠네요.